할렐루야. 세계선교복지신문 방송 시청자 여러분, 김민규 선교사의 은혜로운 메시지 시간입니다. 오늘 메시지의 제목은요, 제자훈련, 제자훈련입니다. 본문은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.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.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라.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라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으로 더하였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맛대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십구 절 또 가롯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. 아멘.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사역을 하셨습니다. 또 그들에게 능력도 주셨습니다. 귀신을 내쫓고 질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. 또 제일 중요한 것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영혼 구령하는 사명도 주셨습니다. 예수님의 이런 사역을 보면서 우리가 가장 크게 깨닫고 실천해야 할 것은 신약성경에 있는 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파송한 그 예수님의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제자 훈련을 하셨는지, 이 열두 제자를 어느 방법으로 어떻게 훈련시켰는지 우리는 배워야 할 것입니다. 먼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섬김과 사랑을 가르치셨고 또 제일 중요한 것이 기도.
가르치셨습니다. 또 예배와 또 하나님에 대한 것도 배웠고요. 또 천국복음, 그리고 죄에 대한 영, 또 사단마귀 귀신에 대하여도 훈련을 받았습니다. 예수님을 이렇게 예수님을 몇 년간 따라다니며 이런 영적 훈련을 익힌 제자들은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그 영적 훈련을 선교하는 데 사용합니다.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 중에 중요한 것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다 중요합니다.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죠. 예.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 옆에 계시, 있었기 때문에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의 숨소리, 예수님의 발자국 소리, 예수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배웠을 것입니다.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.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십니다. 내 이름으로 병 쫓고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. 내 이름으로 행하라. 너희는 나보다 더 큰 것도 할 수 있다. 그 말씀하셨습니다. 오늘날도 우리는 제자 훈련이 필요합니다. 제자 훈련을 꼭 어느 단체에 가입해서 단체에 소속되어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성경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하여 제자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. 말씀에 세세하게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예수님 공생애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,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자세하게 신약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때문에 우리는 우리도 또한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. 이 열두 제자만 제자가 아닙니다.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은 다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. 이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이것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. 왜요? 우리는 예수님의 축복을 받은, 예수님의 능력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.
교회에 가면은 직분이 있습니다. 집사님이 계시고 안수 집사님, 전도사님, 장로님, 권사님 다 제자인 것입니다. 여러분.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날마다 제자란 그 자고, 자존감을 갖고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. 귀신 쫓고 병 고치는 건 예사고요. 우리 제일 큰 능력이 영혼 구원입니다. 영혼 구원. 영혼을 구원해야 되신 것입니다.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이런 이적과 기사는 바로 영혼 구원을 위한 방편일 뿐이지 그게 영혼 구원의 무기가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제일 중요한 게 영혼 구원인 것입니다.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도 꾸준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제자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. 직간접적으로 받아야 합니다. 교회 가서 목회자를 통하여 받고, 또 성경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받고, 또 부딪히는 환경을 통하여 받고, 셀그룹, 즉 신앙 공동체 안에서 제자훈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제자훈련이 잘 받을 때 제자훈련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 가더라도 절대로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리스도인의 빛을 발하며 소금 같은 역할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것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. 오늘도 예수님은 찾고 계십니다. 그 열두 제자를 세운 것처럼요. 우 예수님은 오늘도 오늘도 하늘에서 내려다보십니다. 내 제자들이 어디 있느냐? 내 제자들을 어디 있을까? 그리고 제자 찾고 계십니다. 일꾼은 많아요. 근데 일꾼은 적다는 말이죠. 일꾼은 많대. 일꾼은 많지만 참된 일꾼은 적다는 말씀입니다. 즉 예수 믿는 사람은 많은데 정말 신실하게 예수 믿고 예수님의 참 제자는 적다는 것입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이 제자 훈련을 날마다 매 생활마다 습득하고 받아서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든 어떤 직분을 갖든 넉넉히 감당하는 뿌리가 깊은 올곧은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바라며 메시지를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